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1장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아멘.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틀릴 수 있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매일 자신을 부인하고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전의 장엄함, 감탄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다 무너질 수 있을 거야 라고 그러자 예수님께 묻는 것입니다. 7절에서 언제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무슨 징조로 그때를 알 수 있겠습니까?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하실 때도 제자들이 묻는 것입니다. 언제 회복됩니까? 바른 질문이 아니라 개인적인 욕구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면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은 넘어가고 시간만 때만 물어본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그런 시간만 때만 물어보는 것입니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에게 말을 합니다. 교무실에 다녀오는 동안 공부 잘하고 있고 청소도 깨끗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학생들은 질문해야 합니까? 공부는 어디까지? 그리고 다 암기해야 합니까? 청소는 물청소까지 해야 합니까? 이런 질문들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질문은 무엇입니까? 선생님, 교무실에 갔다가 언제 와요? 하는 것입니다. 언제 와요? 라는 질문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생님 올 때까지 내 멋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도에서 때와 시간만 찾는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는 시간에, 오늘이라는 시간에 내가 무엇으로 채우냐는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과 말씀으로 채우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의 말씀으로 위쟁된 나의 왕국을 세우려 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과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적과 징조만 찾는 신앙이 아니라 내가 지금 주님을 만나고 있는지, 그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에 대한 바른 질문으로 나의 잘못된 신앙을 바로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